6번 가볼까요? 6번? 네. 6번. 요번 그 가형 모의평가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 당신은 그래프 해석을 할 수 있습니까? 이거죠. 네. 가봤더니 y equal fx가, 다시입니다. Y equal fx가 어디에 대칭이랍니까? Y축에 대하여 대칭 상태에 있답니다. 그럼 저 원리를 해석하면 끝인데, 이해하시죠? 네. 어쨌든 주어진 조건 다시 써보면 f'의 2가 네, 지금 마이너스 3이라고 하고 f'6이 f'6이 f'4인가요? f'4가 6으로 주어진 가운데 구하라는 극한이 limit입니다. X가 네, 마이너스인가요? 마이너스 2로 가는 분모의 f괄호에 x 빼기 f괄호에 마이너스 2가 있고, 보자마자 나눌 준비하시고 분자에 가봤더니 f괄호 x의 제곱 빼기 f괄호의 4의 이 극한값을 따져라 했는데, 다시 갑니다. Y축 대칭이 갖는 특징을 우선 식의 관점에서 포착해보면, 그죠? 함수 f는 네, 빼기 x를 넣은 거랑 그냥 x를 넣은 거랑 똑같습니다라는 생각에 지금 미분 계수에 관한 정보가 주어져 있으니까 요놈 양변을 미분해서, 그지? 양변을 미분해서 빼기에 f'의 마이너스 x가 요놈이 f'의 x와 같으니 f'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f' x입니다. 즉 y축 대칭인 함수의 그 도함수를 찾으면 사실상 원점 대칭입니다 라는 원리지, 그지? 그러니까 얘 둘이 주어진 뜻이 사실은 f'의 마이너스 2의 값은 네, 3입니다 라는 말하고, 굳이 얘도 써보면 f'의 네, 마이너스 4라는 값은 마이너스 6입니다 라는 요런 정보에 탁 도달할 수 있다. 이제. 됐죠? 네. 요 놈을 전제로 해서 요 놈의 극한에 도전하는데, 보시다시피 x가 마이너스 2로 가지, 그지? 그럼 요 x가 요 마이너스 2로 수렴할 때, 그죠? 네, 나눕니다. X 빼기 빼기 2에서 x 플러스 빼기 빼기 좋아. 빼기에 마이너스 2를 해주시고, 분자에 가서도 그놈을 나누려고 했는데 가보니까 여기는 오히려 x의 제곱에 요게 4단 말이에요. 그죠? 네. 이때 주의할 점이 얘가 중요한 게 아니고 x제곱이 4로 수렴되고 있다라는 이 사실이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x의 제곱 빼기 4로 나눠주셔야 되겠다 이런 뜻이죠. 됐지? 네. 그런데 분모는 x 더하기 2고, 네? 분자는 x의 제곱 빼기 4로 나눴으니까 사실상 네, 한 번 더 곱해줘야 될 게 분자에 응? X 빼기 2를 한 번 곱했습니다. 되죠? 그 결론. 네, 요놈식을 다시 써보면 분모의 요놈식은 극한적으로 이렇게 해석되면 네, 결국 f'의 마이너스 2일 뿐이고, 분자에는 요식도 이렇게 극한적으로 해석해보면 주야, 그지? F'에 네, 얘가 4로 가고 있으니까 우리의 관찰 포인트는 4입니다. 해서 요거 두 개의 비율에다가 요놈이 가는 극한이 마이너스 4지, 그지? 곱하기 마이너스 4가 됐습니다.
네, f'의 마이너스 2는 여기 3이고 f'4는 6이니까 대입하여 계산해 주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되겠죠? 네, 잠시 조금만 더 생각해보는데요. 조금 전 요 해석 있지? Y축 대칭에 대한 저 해석. 식으로 이렇게 해석하라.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그래프의 측면에서 해석해보면 y축이 이렇게 놓여 있을 때 y축의 대칭인 어떤 함수가 이렇게 그려진다고 한번 생각해봐야지. 그러면 정확하게 우리는 좌우 대칭이 되는 두 지점, x지점하고 빼기 x지점에서 네, 미분계수란 접선 기울기니까 여기서 근 접선하고 여기서는 접선하고가 정확히 다시 y축 대칭이니까 아, 요놈하고 요놈 두 개는 기울기 부호가 당연히 반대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될 수 있겠죠. 그죠? 네. 그 결론이 여기 이렇게 써있다. 되죠? 식으로도 그래프도 한 번쯤 꼭 해석해둘 주제입니다. 되죠? 네, 6번이었습니다.